몇 월 며칠입니까?
일 번 일월 이십육일입니다. 이 번 이월 십육일입니다. 삼 번 삼월 이십육일입니다. 사 번 사월 십육일입니다.
몇 월 며칠입니까?
일 번 구월 이십일일입니다. 이 번 구월 이십이일입니다. 삼 번 시월 이십삼일입니다. 사 번 시월 이십사일입니다.
생일이 언제입니까?
일 번 이월 십일입니다. 이 번 오월 이십일입니다. 삼 번 유월 십일입니다. 사 번 시월 이십일입니다.
오늘은 유월 십일입니다. 무슨 요일입니까?
일 번 일요일입니다. 이 번 화요일입니다. 삼 번 수요일입니다. 사 번 토요일입니다.
오늘은 구월 셋째 토요일입니다. 오늘은 며칠입니까?
일 번 구일입니다. 이 번 십육일입니다. 삼 번 이십삼일입니다. 사 번 삼십일입니다.
모두 몇 명입니까?
일 번 한 명입니다. 이 번 세 명입니다. 삼 번 다섯 명입니다. 사 번 일곱 명입니다. 교실에 학생이 몇 명 있습니까?
일 번 한 명만 있습니다. 이 번 아무도 없습니다. 삼 번 여러 명 있습니다. 사 번 한 명밖에 없습니다. 모두 몇 명입니까?
일 번 일곱 명입니다. 이 번 여덟 명입니다. 삼 번 아홉 명입니다. 사 번 열한 명입니다.
커피가 몇 잔 있습니까?
일 번 한 잔 있습니다. 이 번 세 잔 있습니다. 삼 번 다섯 잔 있습니다. 사 번 일곱 잔 있습니다.
그릇이 몇 개 있습니까?
일 번 다섯 개 있습니다. 이 번 여섯 개 있습니다. 삼 번 여덟 개 있습니다. 사 번 아홉 개 있습니다.